경주거리 800m 제주마 5등급 경주 제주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9번 선광공주와 안쪽에는 3번 우주용병이 빠릅니다. 가장 외곽에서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앞선에 나서는 9번 선광공주, 계속해서 선행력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9번 선광공주가 앞선에 나서 있고 3번 우주용병과 바깥쪽 8번 전국시대, 6번 대지여왕도 한가운데 3위권 자리 잡고 있습니다. 9번 선광공주가 계속해서 선행에 나서 있습니다. 격차를 좁혀내는 8번 전국시대, 9번, 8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는 3번 우주용병과 뒷선에 6번 대지여왕, 안쪽에 4번 금란지교, 바깥쪽에는 5번 한백왕초도 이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 선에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9번 선광공주가 안쪽, 8번 전국시대가 바깥쪽에서 따라잡습니다. 9번, 8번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나와 있습니다. 바깥쪽 8번 전국시대의 역전, 8번 전국시대가 선두로 나서 있습니다. 외곽에는 5번 한백왕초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5번 한백왕초 빠르게 거리차를 좁히고 있습니다. 8번 전국시대와 5번 한백왕초 두 마리의 선두싸움, 바깥쪽 5번 한백왕초냐 안쪽에 8번 전국시대냐, 8번, 5번 두 마리가 여전히 선두싸움 펼치고 있고 8번 전국시대가 선두 유지합니다. 8번, 5번 두 마리 앞섰고 안쪽에 3번 우주용병이 3위로, 8번, 5번, 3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